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백인용입니다. 오늘은 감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주 쉽게 만드는 감옥인데요. 아, 우진님 스킨을 왜 그리고 히로브라인으로 하셨어요?
저의 사랑.
자, 재료는 끈끈이 피스톤과 설치할 블럭을 아무거나 해도 되시고, 그 다음에 레버, 그 다음에 이거 redstone입니다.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끈끈이 피스톤을 옆을 바라보게 두 번 위로 해놓고, 왜 부시세요?
다시 만들어야 되잖아요.
해놓고, 아, 왜 이리고, 이렇게 해놓고, 아, 진짜 부시. 아, 딴 맵에 가서 만드는 게 더 낫겠다, 차라리. 한 개의 재료가 말하지 않은 게 있는데 철창이 필요합니다. 자, 됐고, 자, 이렇게 한 칸, 두 칸 띄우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끈끈이 피스톤을 자, 이렇게, 이렇게 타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여기 위에 또 설치해 놓고, 그 다음에는 자, 일단은 여기 해놓고 일단 시험을 해봐야 되니까 이게 붙는지 안 붙는지 해야 되거든요. 우진님 도와줘서 감사해요. 자, 됐고 이제 붙습니다. 자, 그럼 떼요, 다시. 자, 아니 그거 설치하면 안 돼요. 설치하면 안 돼요. 방해하지 말고 저리 가세요, 우진님.
한번 한 바퀴 해보세요.
죽지 않아요?
아.
뭐 하세요?
잠시만요. 뭐지? 인수님 와보세요. 인수님! 인수야!
아, 어디 있습니까? 네.
인수님은 이쪽 레버 당기고, 인형님은 이쪽 레버 당기세요. 인수님은 밑에 거, 인수님은 위에 거 당기고, 인형님은 저 밑에 거 당기세요.
아, 그만하세요. 이제 저리 가세요. 하지 마세요.
아, 저 여기 끼게요.
싫다니까. 자, 그러면 이거 일단 레버 다 부시고 시험 됐으니까. 아, 진짜.
당기를.
자, 다들 가세요. 이제 여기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도 해놓고 이렇게도 해놓으면 될까요? 이렇게? 아, 그럼 이렇게 연결해주죠. 근데 됐어요. 됐어요. 하지 마세요. 꺼놓으세요, 이제. 자, 그리고 자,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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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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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자, 붙습니다. 이거 레버만 당겨도. 근데 이게 피라고 할 거거든요, 이제. 그래서 자, 그리고 원하시는 블럭으로 여기 벽에 세우면 됩니다. 전 벽돌, 이끼 낀 석재 벽돌, 갈라진 석재 벽돌을 사용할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이끼 낀 석재 벽돌을 세워주시고 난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다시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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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또 다시 여기 갈라진 거 다시 이렇게 하면, 아, 작업대 설치하지 마세요!
저 작업대 없어요. 아까 내려오고 있는데.
아이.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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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전 대충 만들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짜자자자 짜잔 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 인형님 이거 어때요? 짠짠짠. 인형님 이거 어때요? 좋은 거. 짠 짠짠짠짠 짠. 왜 그러세요, 뭐. 그치? 아, 좋네요, 흙집. 자, 일단 저 빨리 설치할게요. 자, 됐고. 여기 이끼 낀 걸 이렇게 설치, 설치, 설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너무나 복잡하게 적혀 있어서 여태까지 아무도 대답할 수 없었다는 것만 봐도 전설은 3년 동안 오로지 암호 해독만을 공부하며 뼈를 깎는 수행을 계속해온 이 몸께서 오늘이야말로 동남고 전설의 주인공이 되고야 말겠다!
자, 이번엔 이걸 이렇게 돌을 됐습니다. 감옥은 완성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저기를 좀 메꿔줄게요.
기회를 노렸.
자, 안에
천년에 걸친 내 고생이.
이렇게 됐고, 이제 조금 더러울 거 아니에요. 빨간 침대로 말고 이 침대로 하죠. 새 침대. 자, 그런데 이제 이걸 다 넣고 죄인을 만들. 이건 P이어서 에픽시를 못 만들어요. 다른 얼굴로. 그래서 마을 주민으로 합니다.
여기 있네. 그래, 이것 좀 적을게. 그래.
자, 어디지? 모르가 어디 있어요? 아, 있지, 모르는. 모르는 여기 꺼내주고, 마을 주민 하고, 자, 여기 설치. 마을 주민을 죄인으로 바꿔줍니다. 죄인. 놓고, 하고, 보시고, 여기도 설치해놓고, 이건 안 되고. 인형님, 이거 뭡니까? 코러스잖아요. 코러스? 뜻 몰라.
내 목표는 하나뿐이니까.
어? 아, 망할. 됐습니다. 안 돼! 죄인이 탈출했어요. 아쉬워도. 응.
별똥별의
됐고, 볼까요? 다시 체인이라고 해요. 체인. 됐고, 이제 다시 그냥 됐습니다. 자, 자, 자. 됐고. 야, 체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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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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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죽어 저렇게. 이거 뭐야? 이상하네? 오! 뭐지요? 다시. 아무도 내 집에 들어오지 않을까. 나나나나나나나. 우와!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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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진님, 그런데 저기 저 석상 같은 저거 저 검은 색깔 bedrock으로 만든 거요.
이거 무한생성이에요. 근데
아, 무한회로. 이거 뭐예요? 무한회로는 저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럼 다음에 또 유튜브를 찍겠습니다.
저 지금
안녕히 계세요.
인용.
다시 안녕히 계세요.